안녕하세요. 주식 투자자 여러분과 함께 경제적 자유와 시간으로부터 자유를 함께 만들고 싶습니다. 저는 주식 관점에서 경제를 읽어드리는 경제봇입니다. 오늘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이 국정농단 파기환송심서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선고받았습니다. 오늘 삼성전자 보통주와 우선주는 함께 급락을 했습니다. 그리고 많은 언론들이 이재용 부회장이 부재로 인한 반도체 투자, M&A 등 여러가지 사업에 차질이 생길 수 있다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 세계 최고의 초일류 기업 삼성전자입니다. 많은 분들이 회사를 생활을 하고 계실 것입니다. 회사는 시스템에 의해서 돌아갑니다. 몇 명 안 되는 작은 회사에서 오너가 부재 중이면 많은 문제가 발생합니다. 하지만 여러분, 삼성전자입니다. 대한민국에서 가장 능력 있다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. 그리고 이재용 부회장보다 더 뛰어난 사람들이 다 같이 모여 경영을 합니다. 물론 결정권자의 부재는 회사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삼성전자는 이미 이재용 부회장의 부재에 대한 시나리오도 다 세웠을 거라고 믿습니다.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서 여러 가지 사건을 다 견디며 세계 최고의 기업이 되었습니다. 우리는 이천십칠 년에 이미 경험했습니다. 그 당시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이 구속되어 감옥에 수감되었습니다. 결정권자 부재가 있었지만 엘리트 경영자들이 회사를 잘 운영하여 오히려 주식은 더 올라갔었습니다. 이재용 부회장의 부재로 회사에 문제가 생긴다면 우리는 삼성전자 투자에 대해 고려를 해볼 때라고 생각됩니다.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이번에도 삼성전자는 잘 이겨낼 거라 생각됩니다. 삼성전자에 대한 짧은 영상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